Yo, get it, yo, let's go get it, Cartureman. 오랜만에 이렇게 <laughs> 여러분들과의 Cartureman Talk. 여러분들의 요청으로 아무도 없을 땐 마스크를 벗겠습니다. 아, 시원해. 이게 얼만큼 진짜 내가 이렇게 마스크를 벗고 집이 아닌 공간에서 말할 수 있는 거는 진짜 오랜만입니다. 자, 오늘은 뭘 할 건가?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오랜만에 풀어드립니다. So let's get it, 감독스. 야, 전 빨간 그 마크 기아 엠블럼 너무 감사하죠. 하지만 제가 사실은 생각하고 있는 게 있어요. 엠블럼을 내가 직접 하나를 디자인을 해갖고 우리만의 Cartureman 로고를 집어넣을까, 그걸 지금 생각하고 있는데 그 빨간색 기아 로고를 뭐 어떻게 일로 뭐 보내줄 수 있다면은 전 너무 감사하고 그거를 이제 보조를 해놨다가 thinking about 해야 되겠죠.
음.
근데 저는 진짜로 우리만의 Cartureman의 로고를 거기다 딱 붙이면 어떨까, 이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네, 너무나도 근데 고마워요. Thank you so much.
그리고 이거는 벤츠 편을 보고 그 댓글 다신 건데 형님이 이거 보시고 피드백을 한번 주세요.
네. Wow, Mercedes engine technology is the best in the world. However, I would think about Volkswagen Golf R. Engine horsepower isn't everything in a car. I want June to review R as well. 자, Volkswagen Golf R 엄청나게도 좋은 자동차죠. 여기 지금 말하신 분은 무슨 말이냐? Mercedes engine technology는 뭐 최고지만 사실상 Volkswagen Golf R도 무시 못한다. 하지만 이제는 it's out of production. Volkswagen Golf R는 지금은 아직은 우리나라에는 들어오지도 않았고 또 그리고 들어온다는 보-, 그 보장도 없어요, 아직은. The eighth generation Golf has not been released in the United States. In the United States, they're not gonna take bring in the Golf. They're just starting off with the 지티아이. 미국에는 팔 세대 Golf는 Golf가 없고 그냥 지티아이만 갖고 들어간다는데 Golf R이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는 아직 모르기 때문에 미국도 그렇고 또 우리나라도 그렇기 때문에 제가 리뷰를 너무나도 하고 싶죠. 왜냐면 Golf R 솔직히 해서 가격 비해선 거의 뭐 이만 불이나 더 이 Mercedes-Benz보다도 싼 자동차이기 때문에 저렴하죠. 하지만 그 가격선에서는 퍼포먼스는 뭐 무시무시해요. 되게 뛰어난 것도 아니고 어, 밑도 아니고 딱 중간이기 때문에 저 사실 지티아이와 골프를 되게 좋아하는 팬으로서 저도 리뷰하고 싶습니다. And you are right. It is a great car. Bang for the buck. 네.
이삼육 사세요. 지금 comparison이 이삼사하고 이삼십육 쓰리 시리즈 말하고 있는데 사실상 둘 다 inline six cylinder 다 육기통 엔진이에요. 어, 하지만 문제성 더 없는 자동차는 이삼육입니다. 저는 이삼육을 일, 이, 삼, 네 개 있었었거든요. 이삼육도 문제가 좀 있긴 있어요. 그건 뭐 옛날 자동차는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문제가 있긴 있지만도 불구하고 조금 더 고치기가 더 심플하겠죠. 이삼십사는 트랜스미션하고 전기적인 문제들이 좀 많이 발생되더라고요. 하지만 둘 다 이쁜 자동차입니다. 사실 아무 문제가 없을 거라고 믿고 중고차, 특히나 이렇게 한 이삼십 년 된 자동차들은 사시면 안 되는 게 문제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선 제가 저는 그냥 이삼십사, 이삼사를 살 거면은 저는 분명히 구십 년도 초반 그때 걸로, 만약에 또 이삼사 그 엠 파이브를 살 수 있다면 wow, 그거는 뭐 땡크비를 망치고 이삼십육 사시려면은 이삼십육는 뭐 다 비슷합니다. 둘 다 문제성은 있을 거예요, 어느 정도. 하지만 제 생각엔 여기선 preference, it's your choice. 자, 요거 하나 얘기해 드릴게요. 휠 같은 건 교환을 하실 거면은 rear wheel drive 후륜이기 때문에 뒤에 폭 되게 깊고 lip 넓은 거 하시려면은 이삼사 사세요. 그리고 또 뭐 팔백오십 만큼은 아니지만은 팔백오십 아이 폭 비슷한 거 진짜 lip 이렇게 된 거 자세 완전 너무 세죠. 네, 잘 고르시길 바, 잘 고르시길 바랍니다. 꼬마쉐리. 네, 로터스는 되게 역사가 깊고 깊은 자동차, 영국 자동차입니다. 사람들이 항상 대부분 로터스를 생각을 하게 된다면 로터스 엘리스나 엑시즈 이런 자동차만 생각하고 있는데 로터스는 진짜로 옛날서부터 역사가 깊은 영국 퍼포먼스, 스포츠카, exotic car보다도 진짜 스포츠카였습니다. 여러분들 뭐 나이층이 어떻게 되시는지 모르겠지만 로터스에서 그래도 제일 인상 깊은 자동차는 로터스 에스프리라고 저번에도 얘기 한번 했었죠. 공공칠에 나왔었던 로터스 에스프리, 어, 되게 인상 깊은 자동차죠. 그리고 또 되게 조그매요, 자동차가. 폭은 넓고 되게 조그만데 헤드라이트 딱 이렇게 올라가고, 그리고 또 그게 공공칠 영화에서 나왔을 때 와, 이게 잠수도 하고, 어린 마음엔 그 자동차가 제일 머릿속에 남지만 로터스는 그 전보다도 역사가 깊은 자동차지만 하나만 얘기 드릴 게 있어요.
문제가 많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것도 아실 거예요. 로터스 엘란이 있었었잖아요. 우리나라에서는 그 기아 엘란으로 생각했지만 그건 사실은 로터스에서 엘란으로 먼저 나왔었다가 이제 우리나라에서 그 라이트를 사갖고 기아 엘란으로도 어, 출시했었죠. 지금 중고 로터스를 사신다면, 만약에 재택을 한다면 저 같으면 로터스 에스프리 아무 년식이나 그 일 세대는 벌써 많이 올라갔어요, 가격이. 하지만 거기서 몇 년 더 올라간 거, 칠십 년 후반, 팔십 년 뭐 초반, 중반 요런 것들은 구할 수 있다면, 만약에 해외에 계신다면은 이만 불, 삼만 불대에서 살 수도 있고. 근데 요거 하나 아셔야 되게 문제가 있어요. 저 같으면 아마 한 구십팔 년식 OZ Racing three piece wheel 딱 들어간 거, 그거 팔기통 터보, 나는 그거를 진짜로 옛날서부터 너무나도 좋아했었지만 지금, 지금 겁이 나죠. 왜냐면 어, 파츠 같은 게 드물기 때문에 영국 차라서 고장나게 되면 와우, 골치가 되게 아프고 돈이 많이 들어갈 수도 있지만 오, 난 그 자동차 되게 매력적인 자동차인 것 같아요. 나중에 우리가 로터스에 대해서 스페셜 같은 거 말하게 되면 더 깊은 역사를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Let's get it. 요새 시대 터보 자동차들은 옛날 시대 자동, 터보 자동차들과 조금 달리 테크놀로지가 조금 바뀌긴 했어요. 예전에는 터보 자동차를 만들면은 대부분 power up 시키기 위해서만 만드는데 요새는 또 이 환경 이런 것 때문에도 그렇고 또 엔진 매연 연비를 위해서 더 작은 기통수 엔진에다가 터빈을 달아서 연비도 또 좋게 만들고 환경을 위해서 이렇게 했기 때문에 테크놀로지가 조금 다르긴 하고 조금 예전보다는 터보 테크놀로지가 더 음, 대중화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옛날보다는 reliability, 더 문제성도 없고 일반 자동차들과 거의 다른 점 없이 만들었기 때문에. 하지만 자동차들은, 모든 자동차는 관리가 필요하고 워밍업이 필요합니다. 어떤 자동차들 메이커들 매뉴얼 보면은 이 자동차는 뭐 워밍업 할 필요도 없다, 타고 가도 된다. But 그게 말이 되느냐? 나는 그렇게 생각하는 게 이분들은 난 어쩔 때는 어, 머리를 되게 많이 쓰는구나. 워밍업 하지 않고 자동차를 모은 다음에 나중에 빠가 나면은 새 차, 새 차로 교환 아니면 부품을 교환 아니면 서비스로 돈을 벌 수 있으니까 요런 말을 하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의심이 들어서 난 또 의심이 많은 새끼이기 때문에 저는 항상 철저히 자동차 운전하기 전에 적어도 일 분에서 삼 분은 워밍업을 시키고 터보 자동차는 역시나 저는 운전한 다음에 idle for about two minutes. 뭐 그냥 그래도 요새 핸드폰 뭐 할 거 많잖아요. 집에 도착해서 어 뭐 내리기 전에 시동 곧바로 끄지 않고 뭐 핸드폰을 보든지 누구하고 통화를 하든지 그 정도만 해준다면 꺼지면은 매니폴드에 있는 열기나 뭐 이런 게 다 빠져나가죠. 왜냐면 그거 하지 않게 되면은 터빈 알다시피 기름 같은 거 묻거나 뭐 이렇게 되면 문제가 많이 생기는데 circulation이 제대로 다 되지 않은 상태에서 꺼버리면은 안 좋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그냥 좋은 게 좋다 하기 때문에 제가 옛날 방식으로 저는 합니다. 그리고 또 추울 때나 더울 때나 맞습니다. 추울 때는 어느 자동차나 더 워밍업이 더 필요하고, 왜? 기계 제품들이 빡빡했을 때나 뭐 얼었을 때 문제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저 같으면 추울 때는 조금 더 워밍을 하고, 여러분도 알다시피 높은 지대 가면 터보 퍼포먼스가 많이 차이가 있고 더운 날에 뭐 차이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터보는 알다시피 터보, 터바인, 바람 요거기 때문에 아주 시원하게 할수록 터보 자동차는 좋습니다. 네.
이분은 런던에서 살다가 왔는데 이분도 클래식 카를 좋아한대요.
네.
그래가지고 주말용 차로 엑스제이 식스를 고민하고 있는데, 예, 아무래도 영국에 살다 와서 그런지 엑스제이 식스 고민하고 있는데 로망이래요.
오케이.
지금은,
그러면 사야지 뭐 어떻게. 내가 여기서 말할 게 없네요.
예, 지금은 비엠더블유 이삼팔 칠 시리즈. 예, 약간 그 급을 좋아하나 봐요. 근데 예.
아, 뭔지 알아. <laughs> 엑스제이 식스 and 이십팔 BMW seven Series. 와우! 어쩌면 그렇고 둘 다 문제성 제일 많은 자동차. 야! 어떻게 그렇게 회사, 자동차 회사에서 제일 문제성 많은 자동차 두 모델을 뽑으셨는데 이건 어쩔 수 없어요. 본인이 이 자동차를 좋다면 사야 돼. 그러면 이거는 love and hate relationship이 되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딱 보니까 조금 좀 그랜드한, 조금 잘 빠진 세단용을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어, 저는 이십팔, 어, 만약에 그냥 순정으로 타실 거면은 재규어이 어쨌든 더 간지일 수도 있어요. 왜냐면 조금 재규어는 뭔가 luxury, grand, 되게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이잖아요. 칠 시리즈 만약에 튜닝을 할 거면 어, 이십팔 거기다가 휠 진짜 자세 그냥 끝이야. 왜냐면 자동차는 되게 낮고 옆에서 프로필 보면 낮고 앞이랑 이런 게 다 되게 되게 slick 잘 빠졌잖아요. 근데 휠 하우징이 엄청 커갖고 큰 휠 껴도 와, 되게 자세 잘 나오거든요. 그렇게 되면 요거는 둘 중에서 어 아까 얘기했듯이 튜닝 안 하고 그냥 깨끗하게 되게 grand luxury하게 타시려면은 Jaguar. 하지만 튜닝을 좀 해갖고 어우, 이거 자세 나온다 하게 되려면 이십팔 seven Series. Let's get it.
형 개인적으로 오픈카 좋아하세요?
싫어요.
<laughs> 아니 누가 질문에
싫어요. 제가 그 많은 많은 자동차들이 있는 사이에 컨버터블 딱 하나밖에 없었어요. 우리나라 오기 전에 천구백구십육 년식 제트쓰리 있었었는데 색 달랐었어요. 저 솔직히 해서 저는 제가 그 자동차와 일 세대 미아타를 아. 비교를 한다면 더 재밌는 건 미아타가 더 재밌어요. 뭔가 더 가벼운 그 느낌 뭔지 알죠? 되게 재밌는데 아, 오픈카는 별로 안 좋아해요, 제가. 저는 이상하게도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자동차는 그 원래 디자인, 그 라인에서 그걸 잘려내겠는, 그래서 제가 포르쉐 나인일레븐 타르고도 내가 조금 별로 안 좋아하는 게 그 라인이 없어졌기 때문에 뭔가 난 그 one piece가 더 좋은데 옛날 음 Very vintage, classic car, 뭐 Jaguar, Mercedes 쓰리헌드레드 에스엘, Porsche 쓰리오오식 Speedster 옛날 거. 이런 거는 괜찮을 수 있지만 요새 자동차는 오픈카 별로 안 좋아요. 그냥 그리고 또 나는 막 누구한테 야 이거 내 차다, 야 나 봐라 막 그러면서 운전하면서 이막 막 먼지 때문에 막 매연 때문에 까매지고 이빨에는 벌레 끼고 내 머릿속에 별로 안 좋아해요. 네.
이건 예전에도 나왔던 것 같은데 사회초년생 오백만 원 있대요. 차 좀 추천해달래.
저번에 말했어. 이건 하면 또 재미없어. 벌써 했잖아. 똑같이 생겨서 그때 어 또 안 똑같아.
경차 얘기할 거죠? <laughs> 네.
아니요, 우리 프라이드 사세요. 안 돼. 뭐 우리 프로젝트 카에 대해서 뭐 물어본 뭐 있지 않아요?
우리 네네네. 프로젝트카에 대한 댓글이 좀 약간, 근데 이 중에 조금, 어, 의아한 댓글이 좀 있어가지고, 레이싱 도로 달릴 것도 아니고 속도 낼 것도 없이 뭐 방지턱 기준도 없어서 이십 킬로미터로 달려도 바닥 긁히는데,
네. 뭐 긍정적인 것도 되게 많고. 아, 네, 뭔데요? 음. 근데 사실은요, 이 튜닝이 어, 되게 큰 말이에요. Customization이잖아요. 자기의 만족. 그죠? 그게 뭐 꼭 쓸 데 있다고 해서 튜닝을 하는 게 아니고 대부분 뭐, 뭐 자동차 솔직히 해서 뭐 람보르기니가 쓸 데 있어요. <laughs> 이인승 자동차가 솔직히 쓸 데 있어요. 금시계가 쓸 데가 있어요. 아니잖아요. 다 똑같잖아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이 customization은 자기 대리 만족입니다. 자기가 하고 싶었었던 거. 어렸을 때 왜 튜닝을 했었을까요? 저는 진짜로 꿈의 자동차는 그 당시에 뭐 람보르기니 아니면 뭐 페라리 테스타로사 뭐 이런 자동차인데 가질 수 없으니까 내가 할 수 있는 한에서 저렴한 차를 사서 그 자동차처럼 내만의 머릿속으로 퍼포먼스를 그래도 최고로 할 수 있지 않으면 자세. 이 자동차는 높은 차니까 그 차들처럼 낮추고 싶다. 보시면 여러분 옛날에 디티엠 클래스나 이런 클래스 보면 엠쓰리나 이런 거 다, 다 낮췄었잖아요. 그거를 어렸을 땐 좀 카피하고 싶었었던 거죠. 그런 차는 우리가 몰 수도 없고 살 수도 없고 일반 도로에서 탈 수도 없는 자동차들. 그래도 최대한 그거와 비슷하게끔 만들기 위해서 한 거지. 뭐 이게 뭐 튜닝은 실용성 있게 하는 튜닝도 있죠. 뭐 어떤 것도 연비를 더 좋게 할 수 있는 이런 플래시 튜닝도 있고 이런 것도 있겠지만 제가 하는 건 그냥 customization. 어, 조금 대리만족이죠. 네.
이런 분도 있어요. 프라이드 베타는 우라지게 못생겼대요. <laughs> 프라이드 베타.
음, 음, 음.
도색하고 비비에스가 차에 또 잘 안 맞는다 뭐 이런 댓글이 있어요.
아우, 뭐 감사합니다. 전 이런 말 나올수록 더 합니다. 왜냐면 저, 여러분 아셔야 될 게 있습니다. 이 specialization, customization, 그리고 나만의 특별한 different. I like to be different. 저는 보통 학교 다녔을 때 돈이 많지 않았었어요. 다른 애들은 만약에 진짜로 나이키 같은 거 좋은 거 신고 좋은 상표 옷들을 입고 오면은 저는 그 돈이 없어서 뭘 했냐.
저는 구제품 사는 데 가서 누나와 함께 가서 어, 얘는 바지 이런 거 입었는데 난 그런 거 없으니까 나는 아저씨들이 입던 체크무늬 골프용 바지 같은 걸 사서 밑에 좁게 하려고 재봉틀질 해갖고 뒤집어서 재봉틀 이렇게 딱 재봉틀질 해요. 근데 뒤집어서 입으면 와, 저 바지가 이렇게 좁아 보여. 신발도 구제품. 그러면 애들이 뭐, 어, 너 그거 어디서 샀냐? 아, 그냥 나 어디서 샀어. 그러면 내가 정상인이 되는 거잖아요. 다른 사람들이 나의 워너비가 되는 것처럼 그 사람들하고 내가 비교를 하려고 그러면 한도 끝도 없기 때문에 나는 나만의 세계에서 나만의 만족하는 거기 때문에 베타 못, 못생겼었다고 했죠? 오케이, fine. 그건 본인의 opinion. 내 생각은 베타를 너무나도 사람들이 안 좋아하기 때문에 난 그래. 그러면 미운 오리 새끼를 내가 이쁘게 한번 만들어 보자. 왜냐면 내 머릿속에 내가 본 거는 이 자동차 튜닝하면은 뒤 펜더, 앞 펜더 보면 조금 뭔가 이삼십 엠쓰리, 이삼육 삼 시리즈 아니면 어쩌면 옛날 랠리 카들의 느낌이 있기 때문에 요 자동차 보면 뒤에 조금 세단 조금 튀어나왔는데 요거를 자세를 낮추면 조금 뭔가 땅따르고 똑똑하고 터프한 자동차처럼 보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더 화려한 색깔도 칠했고 휠을 한 겁니다. 그래서 뭐 이 자동차 못생겼다고 하면은 뭐 어쩔 수 없는 거야. 본인은 못생겼다고 하면 뭐 you know, that's fine. 하지만 저는 이 자동차를 그 버젯에 맞게 튜닝한 거니까 뭐 싫으면 it's okay. 내가 모든 사람들을 만족시킬 수는 없습니다. 네. Wow, yo, yo, yo. Happy, happy 일 주년. 여기 있는 스태프들 다 데리고 미국 갈 거예요. 캘리포니아. 진짜 car culture. Culture.